안녕하십니까. 특수경매훈련단장 유치권 콜롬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짓기 힘든 공장, 경매로 반값에 사고 어, 기계는 덤으로 얻기 하는 제목으로 어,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지금은 그래도 공장 짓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추천 해 주실 거죠. 사월 이십육일부터 어, 대면 강의, 예, 공개 강의를 합니다. 서초동 일오칠공의 이 번지 삼 층 매일 옥션 어, 방송 강의실에서 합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짓기 힘든 공장, 경매로 사면 반값이고 어, 기계는 덤으로 얻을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 제품을 생산하는 반듯한 공장 하나 지으려면은 이 인허가 과정에서 말할 수 없는 홍역을 치르게 돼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건축허가를 손에 쥐면 벌써 공장을 지은 기분이 몽땅 아주 도망가 버릴 만큼 아주 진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저도 어, 김영삼 대통령 때 한번 공장을 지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공장 그 뭐 토지부터 시작해가지고 공장 지을 때까지 도장 받아야 되는, 공무원 도장 받아야 되는 걸 보니까 뭐 이백육십칠 개인가 되더라고요. 토지 전용 허가 받아야 구적도 작성해야죠. 뭐 형질 변경. 자, 이렇게 쫓아다니다 보면은 이 산, 임야로 되는데 하면 산림법에 적합한가 검증받아야 하고, 환경법도 받아야 하고, 또 농지인 경우 농지법도 받아야 되고, 세계적으로 공장 건축하기에 허가가 제약받는 그런 규정이 이 백과사전만큼 두껍게 있는 나라는 아마 우리 대한민국밖에 없을 겁니다. 공장 건축하는 것만 힘이 드는 게 아니고 공장 운영하는 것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죠. 근로기준법 철저하게 기업주로 처벌하는 위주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건축법, 환경법, 폐기물법까지 공장 운영에도 각종 벌금 안 내지, 안 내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법규. 이 공장 운영하다가 정말 실패하게 되면은 홀랑 깝대기 보다시피 해야 되는 게 우리 현실입니다. 자, 이렇게 공장을 짓기 힘들고 운영하기 힘들다고 아무도 공장을 운영하지 않는다면은 산업입국, 우리, 우리나라는 말이죠. 외국에서 뭐 원료 나는 것도 없지 않습니까? 외국에서 원료 가져와 가지고 두드려 만들어 가지고 이걸 다시 외국에 되팔아 가지고 그 남는 차익 가지고 먹고 사는 나라 아닙니까? 달리 대안이 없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은 우리 국가의 존망, 우리 국민이 정말 국민 생활이 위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이제 기회주의적인 그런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골치 아프게 공장 뭐 하러 하냐. 그 골치 아픈 공장 뭐 하러 해. 아이고, 그 골치 아파. 이게 도외시 하는 현실 속에서 제품 개발, 그리고 생산의 외기를 참 바라보고 묵묵히 달려가는 이 산업국의 애국자 같은 공업인들로 인해서 우리 경제가 지탱하며 우리 산업의 핏줄이 휘휘 돌고 있으며 우리 국가의 동맥이 아주 솟구쳐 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라는 그 겨울부터 시작된 매서운 경제 한파, 이 무수한 공장들이 경매 입찰 법정에 끌려오지 않을 수 없었어요. 또 그로부터 십 년 후에는 미국의 뭐 리만 브라더스 뭐 투자은행 이 부실로 인한 금융위기로 무더기 공장의 경매 입찰은 지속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유독 산업의 위축으로 말미암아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공장들은 경매 입찰 법정에서도 상당히 지금 외면당하고 있는 것 또한 현재의 실상입니다. 자, 공장 경매, 공장 경매의 유형은 말이죠. 크게 나눠 가지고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새 공장 경매와 헌공장 경매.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지만 참고로 어떤 기준으로 공장의 유형을 나누는지 이렇게 본다면은 공장을 갖다 지은 지 일, 이 년도 채 안 된 공장들이 경매에 나오는 경우도 많이 눈에 띕니다. 이런 공장들은 이제 정부의 중소기업 진흥을 위한 법률에 맞춰서 이게 사실상 대출받기 위한 수단으로 공, 공장을 건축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중소기업 등록을 해서 시설자금 대출을 비롯해가지고 각종 대출로 알맹이가 거의 없는 공장으로 기계들도 대부분 부실하게 설치되어서 실제 가동해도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 겉으로 공장의 모양만 갖춘 그런 것들이죠. 또 이런 공장일수록 엉터리 세입자를 만들어서 낙찰인을 괴롭히는 사례까지 빈번하기 때문에 이런 공장을, 새 공장을 낙찰받고자 한다면은 임차인이 없는 공장을 낙찰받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엉터리 공장을 중소기업 창업하는 형태로 서른 개가 넘게 만든 삼형제도 경남 일원에 실제 존재하였더랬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일반인들이 공장을 짓기는 굉장히 힘들지만은 이 법률을 갖다 요렇게 저렇게 끼워 맞춰가지고 한없이 그 새 공장을 만드는 기술자도 있는 법입니다. 이 헌공장들은 새 공장에 비해서 사업주가 확실히 운영해 오다가 극심한 경기 침체, 이 파도에 휩쓸리게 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실까요? 자동차 부품을 막 수십 년간 열심히 제작해서 완성차 메이커에 납품해서 왔지만은 완성차 공장의 조업 중단이 계속되다 보니까 부도가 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죠. 또 어, 물건을 납품했는데 거래처에 부도로 받은 어음이 전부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니까 연쇄적으로 부도를 낼 수밖에 없는 공장도 있습니다. 이런 공장들은 건축 연한이 오래된다 해도 쓸모가 있게 지어져 있고 공장의 기계 기구들도 길이 잘 들어있어 가지고 언제든지 생산할 수 있도록 가동될 수 있는 겁니다. 또 뭐 억지로 만들어 놓은 그런 세입자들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자기가 필요한 용도에 맞는 공장을 낙찰받으면 이건 엄청난 이득입니다. 가령 공작기계 공장을 하려고 공장 매입을 원하는 사람이 위치와 공장의 규모만 보고 화학공장을 부동산 경매로 낙찰받고자 한다면 실익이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화학공장은 그 화학약품을, 화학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돼 있죠. 또 반대로 화학공장을 하는 사람이 도자기 공장을 위치나 공장 규모만 보고 부동산 경매로 낙찰받고자 한다 해도 별로 실익이 없습니다. 반값에 공장을 살 수 있는데 왜 실제 이익이 없느냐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화학공장은 화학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용도에 맞춰서 알맞게 건축되어져 있고, 또 기계 공장은 또 기계를 만드는 용도에 알맞게 건축되어 있게 마련이죠.
이 부동산 경매에 붙여진 공장의 감정평가서를 우리가 보게 되면은 반드시 기계기구의 감정평가 금액이 있게 마련입니다. 공장 전체 감정평가 금액이 십억이라면 통상적으로 이억에서 뭐 많게는 삼, 사억 이내까지 기계기구 생산시설 가격도 평가되어 있지 않습니까? 가령 십억 원의 감정평가된 기계 공, 공작, 어, 공장 안에 삼억 원의 기계기구의 감정금액이 포함되어 있는데 사억 원의 기계공장, 공작 공장을 하려는 사람이 낙찰을 받았다면은 장래 공장을 하기 위해서 당연히 설치해야 할 기계 기구 삼억 원의 치가 그대로 있으니까 칠억 원에 이르는 공장의 땅과 건물을 모두 일억 원만 주고 사게 되는 결과가 되죠. 이렇게 용도에 알맞는 공장을 낙찰받으면은 사실상 엄청난 이익이 생기게 됩니다. 반대로 이런 공장을 화학제품을 만들어서 팔겠다고 하는 사람이 사억 원에 낙찰받았다면은 삼억 원이나 감, 감정평가된 기계기구의 생산설비는 그대로 고철값으로 팔아야 되죠. 그러나 그러면 칠억 원 내에 공장 건물의 땅과 땅을 사억 원에 산 것이나 삼억 원 정도는 이득이라고 자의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 공장을 또한 용도에 맞게 고치려고 한다면은 상당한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게 마련입니다. 본인이 직접 공장을 운영한 사람은 필요한 공장은 계속 경매로 입찰법정에 나오게 마련이므로 잘 골라가지고 적합한 용도의 공장을 낙찰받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공장의 물건의 점유 분석에 주의할 점을 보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공장에 세던 사람이 있어서 명도소송을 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공장 낙찰받으러 계획할 때 이런 공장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합니다. 이 건물 명도소송을 할 때는 소송물 가액이라고 하는 부동산 가격 안에 공장의 땅값은 포함되지 않고 건물 가격만 포함되기 마련인데 스레트로 지어진 공장의 과세 표준액은 참으로 얼마 되지 않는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평당 팔십사만 원 하는 행정자치부의 과세 표준액이 되는 공장 약 백 평을 명도소송한다면 이 소송을 소송물 가액은 팔천사백만 원에 불과한데 이 팔천사백만 원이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이제 이 공장이 몇 년 됐냐 따라 가지고서 또 감가율을 해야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서 공장이 이십 년 됐다 그러면은 팔십사만 원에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공장 자체에 또, 어, 감가율이 또 있습니다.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뭐 된다고 칩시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 공장을 갖다 뭘로 지었느냐에 따라 이게 구조, 이게 위치지수, 구조지수, 용도지수 이렇게 하는데, 용도지수가 공장이라면 그것도 한 이십 퍼센트 감하게 되고, 구조지수가 이게 뭐, 예? 그래서 공장을 전부 뭘로 지, 대부분 뭘로 짓습니까? 샌드위치 판넬로, 예? 자, 철골 샌드위치 판넬 지었다면 거기 또 이 구조지수에 따라 가지고 또 감는 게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소송물 가액은 팔천사백만 원이 아니라 실제 뭐 한 삼, 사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물론 이제 낙찰받은 새 소유자가 틀림없이 이제 명도소송에 승소하게 되겠지만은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일 심 우리가 명도소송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뭘 합니까? 일 심 재판 끝나면 이 심, 삼 심 가지 않고, 어, 바로 이제 집행할 수 있는 가집행 선고 판결을 하는데, 이것도 말이죠. 한 일 년 걸려가지고 재판해가지고 판결을 받았더니 이 공탁금, 이 항소할 때 이 공장 건물에 대한 공탁금을, 이거 말이죠. 이 공탁금은 한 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물건가, 저 건물 가격에. 그럼 아까 뭐 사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사백만 원 공탁 걸고서 그냥 항소심 하게 되면은 또 한 뭐 한 반년이고 일 년이고 지나가죠. 그러니까 공장 하는 사람의, 그 점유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거 말이지, 이게 공탁 거는 게 이게 나중에 월세 주는 거에 몇 분의 일이다. 그거 가지고 공장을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재판은 시간만 끌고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억 원의 잔금까지 다 지불한 후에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공장은 경매로 샀다고 해서 결코 싸게 산 게 아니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겠죠. 그래서 공장 경매는 진성 세입자에 대해서 판단을 잘해야 합니다. 한번은 이제 휴대폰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세입자로 있는 공장을 낙찰 받았는데, 당시 이제 이 공장에서 생산하는 휴대폰 부품을 약 백만 개 정도 주문받아가지고 생산하고 있었는데 팔 개월이 소요된다고 하니까 세입자도 공장을 옮길 수가 없는 처지입니다. 우습지만 자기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계 대금에 유치권 신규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걸 밝혀나가지고 인도명령 결정을 받았지만은 인도명, 이, 인도명령에 대한 또 항고를 해서 공탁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세입자 공장의 대표를 만나니까 주문받은 부품이 납품이 끝나면 공장을 비워줄 테니까 그때까지만 공장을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해서 거꾸로 통사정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개도 나갈 구멍을 보고 쫓으라는 말이죠. 사람이고 동물이고 벼랑 끝에 몰리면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가령 이제 저 판결에 대해 집행정지를 구하고 항고하고 재항고하면 최소한 육 개월 지나가야 됩니다. 되잖아요. 그동안에 월세를 받으면서 공장을 임대하고 팔 개월이 지나면 자진해서 공장 건물을 인도하기로 약정했는데, 아, 이분은 그 약속을 참 잘 지켜주셨어요. 이렇게 되면 서로가 이제 서로가 이익이 됩니다. 윈윈이 되죠. 그래서 어, 이번 시간 공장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얘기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